세상을 살다 보면 기쁜 일, 좋은 일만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원치 않는 일, 나쁜 일, 슬픈 일도 많이 있습니다. When living in this world, not only do good and happy things happen, but people experience all sorts of bad things and like that are unexpected or people do not want. 연약한 우리 사람들이 이겨내기 힘들고 벅찬. 그러한 괴롭고 슬픈 일, 그 일이 정도가 심해지면 정말로 그 일을 당한 사람 혼자서는 스스로 일어날 엄두조차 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강도 만난 이웃과 같이 누군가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

when we see people suffer and t h e s e problems in your life we express sympathy in our hearts towards them. 이 마음은 예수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도 품을 수 있는 마음입니다. This heart all people all mankind can express even for the people that do not believe in God as well. 이 마음이 없다면 사람의 기본적인 양심의 마음조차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품을 수 있는 마음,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 품은 그 동정의 마음, 그 마음이 어렵고 힘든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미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그러나, 세상 사람으로서의 기본적인 인간적인 양심을 가진, 선한 마음을 가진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들, 어려움에 처한 믿는 자들을 도와주는 그러한 상황이 얼마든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There are of what they have faced in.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로부터 그러한 선한 마음, 동정하는 마음을 받았다면 저와 여러분도 그들에게 분명히 줄 것이 있어야 합니다. So, uh, uh, the non believers who show s express e sympathy s towards the believers and who help them to towards of uh, different situations, uh, we, we also have to give in return. 전도를 목적으로 가이사 u 를 떠나 로마로 향하던 바울 일행에게 유라굴라는 광풍이 대작을 n 습니다 on Paul, on on journey of paul he was evangelizing spreading the gospel um, and he was heading to rome and before he has rome there was a heavy storm um, called northeaster 그 the ship that he was on was uh, was wrecked and their their lives were all in danger the people who were in the ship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바울 일행은 가까스로 살아나서 멜리드의 섬이라는 그 섬에 상륙을 하게 되었습니다. 천신만국 끝에 사망의 위기를 극복하고 그들이 살아난 그멜리드의 섬. 그곳에서 바울 일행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아주 차가운 날씨 가운데 내리는 찬비였습니다. So so 또 다시 하나님의 사람 바울과 그 일행들에게 죽음의 위기가 찾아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들은 그러나 그렇게 헛되게 죽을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바울과 그 일행들을 구원을 하기 위해서 그들을 도와줄 사람들을 이미 예비해 놓으셨는데, 그 예비된 자들이 바로 그 섬에 원래부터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이요, 토인들이었습니다. 그 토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원주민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고 그들이 섬기는 신은 따로 있었습니다. 세상 신을 섬기는 그 원주민들. 그러나 그들에게도 어려움에 처한 권경에 처한 사람을 돕고자 하는 마음, 그 선한 마음, 동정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일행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위계처한 생명의 위계처한 바울과 그 일행들에게 그 이방신을 섬기는 그 이방인들 그 원주민들은 바로 그 바울 일행을 은혜와 사랑으로 도왔다는 것입니다. But even though um, they worship other worldly gods, um, they still uh, showed had, had sympathy toward the believers and helped them and showed h o s p i t a l i t y and d greeted them when they came to the island. 저체온증으로 죽을 수도 있는 바울과 그 일행을 불을 피워서 따뜻하게 몸을 데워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불을 피우는 가운데 독사에 물려 가지고 죽어야 될 사람 그 바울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죽지 않고 살아난 것을 보고 그 섬에서 제일 높은 사람 보블료 보블리오. 보블료라는 사람이 자기 토지에 자기 집으로 바로 바울과 바울 일행을 유숙하게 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전도를 하다가 전도도 하지 못하고 그렇게 객사를 해, 할 뻔했던. 그 바울과 일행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동정을 통하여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어, uh, they didn't, Paul and his men weren't even able to reach, uh, Rome yet to where their destination where they're supposed to evangelize and spread the gospel there. But, uh, even before that, God, they were in danger and they faced so many trials and difficulties and, uh, um, through the storm. But still, God has, uh, um, wrath was on them and that is how they were saved.

따뜻한 사랑의 동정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사람 바울도 그 동정에 뭔가 화답할 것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Even though the islanders 보블리 집에 유숙하면서 마침 그 보블리오 부친이 열병과 이질에 걸려 살 소망을 잃어버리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것을 발견한 바울은 그에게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했고 그에게 바로 안수하여 그 법을요 붙이는 살아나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And when they s a y t h at Publius's house, they realized that Publius's father was ill and he had a he had fever, and um they saw him and they placed his hands on him and cured him. 하나님의 이적을 목격했던 그섬 많은 사람들, 다른 병에 마, 걸린 많은 사람들이 바울을 찾아왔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안수했습니다. 그래서 그 병에는 병 걸린 사람이 하나도 없이 다 바울의 기도와 안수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병그그 멜리데 섬은 더 이상 아픈 사람 그 병에 시달리는 사람 고통받는 사람이 단한 사람도 없어졌다는 겁니다. Event, event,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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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주회를 하는 사람들은 실상 가지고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소유하고 있는 것이 없어야 정상입니다. a l l y apostles, pastors, priests that do the work of God 하나, and minister they do not have anything any possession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면서 너희가 절대로 여분을 갖고 가지 마라. 너희 지금 갖고 가는 그것이 떨어지게 되면 너희에게 소용될 모든 것을 내가 다 사람들을 통여 준비해 놓을 테니까 너희는 그저 홀몸으로 그냥 떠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미래의 그 불확실성 때문에 어떤 저축하고자 하는 어떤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들 그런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미래, 우리의 안전. 그 모든 것을 우리는 죽게 맡겨야 됩니다. o 부는 내일의 생활비 전부를 주께 맡겼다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ike 그래서 바울은 정말로 그들에게 필요한 자기에게 사랑으로 동정을 한 그래서 자기를 자기와 일행을 그 죽음의 위기 가운데서 구원한 그 멜리데섬 그 원주민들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 고귀한 것을 하나님의 그구원의그 축복을 그들에게 베풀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믿지 않는 세상 사람으로부터 신세를 졌다면 여러분은 똑같은 방법으로 되갚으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동정을 가지고 있으면 그들을 항상 사람 사람으로서 할수 있는 그 도움을 갖고 저와 여러분을 찾아온다는 겁니다. The people, these 그 도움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그들에게 필요한 그병 고치는 그, 그 치유 이적 그런 바로 육신의 축복뿐만이 아니고 우리는 더큰 축복 영혼의 축복까지. 우리는 그들에게 주면서 되갚아 줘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사람들을 축복하실 때후이 되어 누르고 차들어로 차고도 넘치도록 축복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그축복을 받고 소유하고 누리고 있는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않는 세상 죄인들그이방인들에게줄수있는 축복의 그 사이즈가 바로 그 정도 분량은 입니다어진다는다하믿으시면아멘하시기바랍니다 우리 주예수 광야학교의 권속들 주예를 하다가 저와 여러분이 바울과 같이 어려움에 처할 수 있고 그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 세상 사람들로부터 신세지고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와 여러분이 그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그, 그 신세에 화답하거나 대갚으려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오는 선한 마음과 그 물질의 신세를 졌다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그 신령한 은혜와 축복으로 그 이방인들, 믿지 않는 사람들을 그렇게 후하게 저와 여러분은 축복해야 될줄 믿습니다. 그렇다고 세상에 모두가 그렇게 선한 마음, 그렇게 어렵고 힘들고 역경에 처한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그런 동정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만 있느냐? 아닙니다. 그런 사람들은 극히 드뭅니다. This world is not only everyone It will have a good h e

값싼 사탄 uh, will try to tempt and uh, deceive them. 동정이나 어떠한 저의를 갖고 저와 여러분을 도우려 하는 사람들 그 사단의 일꾼들이요 또한 사단의 그 지시를 받고 움직이는 그러한 사람들, 그 사람들을 저와 여러분은 철저하게 경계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 신앙생활하는 을 영적 주의 사역을 하는 성도와 주의 종들에겐 반드시 그러한 값싼 동정. 또한 어떤 저희를 갖고 저와 여러분을 도우려는 그 마귀의 계기가 항상 도사리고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한 것에는 저와 여러분이 신앙으로 단호하게 거절하고 내처한다는 것입니다. But we must from reject them. 우리를 도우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사람의 도움을 여러분들이 경계하시고 하나님의 도심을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들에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을 선한 마음으로 동정하는 자들, 그들을 절대로 놓치지 말고 그들에게 육신의 축복은 물론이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시는 그 귀한 영적 비밀한 축복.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그 축복만큼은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들에게 되갚아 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Uh, 하나님의 선한 사업에 부름을 받은 선한 사업자들 답게 저와 여러분 신앙 양심을 갖고. 경계 의 목적을 잊지 아니하면서 신실한 믿음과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가지고 세상을 상관하시기를 믿지 않는 자들을 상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